네, 안녕하세요. 100일 실전매매 18번째 거래를 마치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California 시간이 6월 14일 밤 9시 35분이고요. 그리고 18번째 거래에서는 수익이 1287불 02전 해서 밸런스가 12만 6,418불 82전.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트를 바로 보시면 아침부터인가요? 계속 이렇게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오고 지금 보시다시피 파동도 없이 이렇게 계속 양봉 양봉 양봉해서 올렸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락 5파동 안에 있을 확률이 높은데 지금 3파동, 파동 3을 기다리고 있거나, 그쵸? 파동 3을 기다리거나 혹은 5파동이 끝나길 기다리고 있거나, 그래서 지금 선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고, 파동 3이 끝나면 올라갔다가 5파동을 완성하겠죠. 그쵸? 5파동을 완성하고, 그런데 이 점이 어떤 점이냐, 제가 봤을 때는 아무런 점이 없습니다. 예. 아무런 점이 없고 의미가 없이 그냥 올라가는 거다. 네. 보통 의미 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조정파동에서 자주 나오는데요. 조정파동에서 막 해석도 못하는 게 막 나오는데, 나올 수가 있는데, 얘는 조정파동도 아니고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수익을 낸 구간은 여기서, 네, 여기서 시작된 저점이 여기서 1시간 차트에 보시면 여기서 시작된 저점이 여기서 매도 물량이 있어서 이런 모양이 완성됐거든요. 이렇게 양봉 해가지고 여기 매도 물량이 있는데 얘를 뚫지 못하면 다시 최소한 여기에 저점은 내려왔다가 다시 뚫는다. 뚫으려면, 아니면 그냥 계속 내려가든지 둘 중에 하나. 네. 여기가 매도 물량이 있으면 여기 밑으로 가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제가 이걸 확률을 정확하게 보진 않았지만 최소한 70% 이상 되지 않을까. 네, 이런 경우가 여기서 뚫지 못하면 이 아무리 양봉이라 하더라도 얘는 내렸다가 이 저점은 뚫고 다시 힘을 비축해서 올라간다. 뚫으려면. 네. 그 이론으로 거래를 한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수익을 먹고 나오고, 수익이 돼서 나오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의미를 찾지 못하는 파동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해서 기다리면 어떨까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엘리엇 웨이브 파동에 있는 이론도 아닌데요. 데일리 차트를 잠깐 보시면 이게 어제 캔들이고요. 빨간 게 지금 봉이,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꼬리도 없이 쭉 올라가고 있는데, 어저께도 사실은 의미 없는, 어저께 조정이 나온 거 아무것도 없었죠. 그런데도 상승이 이만큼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시작해서. 그죠? 의미 없는 게 생기고, 이런 게 생겼을 때 간혹 가다가 아까 똑같은 원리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얘가 쭉 올라서 여기 고점 이상 올라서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나 여기나. 그러면 이 기간을 우리가 해석도 안 되고 기다리기가 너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럴 기회가 혹시나 있을까봐 제가 그래서 오늘은 매도를 하실 거면 아까 거기서 파동이 이렇게 돼서 올라가면 여기 고점 위에서 매도하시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사상 내려오고 있잖아요. 다시 올렸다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그냥 버리셔라. 네, 그냥 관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기 밑에서 끝나는 거 확인하고, 조정일 때 3파동이 끝나는 거면 조정 4파동일 때 잠깐 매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것도 조정은 사실은 조정 때 거래 안 하시는 게 좋긴 좋은데, 어차피 우리는 지금 하락 5파동이니까 정방향으로, 정방향이 뭐죠? 셀로 가야 되는 거죠. 그죠? 셀 포지션을만 보고 가시는 게 좋긴 좋습니다. 어쨌든 근데 매수 꼭 해야 되겠다. 뭐 저 같은 경우는 매수 하겠죠. 하게 되면 여기서 3파동이 끝난 후에, 파동 3이 끝난 후에 매수를 하는 게 좋고요. 아니면 5파동 끝나고 나서 쭉 매수하는 방법이 있고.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여기에 혹시나 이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단타가 좋은 것 같고요. 다시 15분 차트로 돌아서면 아까 좀 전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파동도 없이 올라왔다가 그냥 쭉 떨어진 것도 이상하거든요. 이렇게 갔다 올라와서 내려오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올라갔다 다시 내려올 수 있으니까 혹시나 이게 있을까봐 거래는 하지 말고 관망하시는 게 좋습니다. 관망. 여기서도 매도를 들어간 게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 얘가 아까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때는 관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도 관망할 거고요. 예. 하고 19번째 거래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